각기둥과 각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각기둥의 이름, 모서리, 꼭지점, 높이를 이해하고 그 관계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해볼 활동은 재료들은 미리 안내했듯이 이쑤시개, 나무막대, 치즈볼, 뭐 또는 마시멜로나 소세지, 점토, 선택입니다. 뭐 원하는 대로 골라서 하면 되고요. 이러한 재료들을 이용해서 삼각, 사각, 오각, 육각 기둥, 삼각, 사각, 오각, 육각 뿔을 제작하면 되는데요. 정 없으면 종이나 테이프를 이용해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아래 그림 사진 보고 사진처럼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하나 만들고 사진 찍어 놓고 넘어가고 다시 사진 찍어 놓고 넘어가고 하는 식으로 하면 재료가 많이 들지는 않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만들어 보면 아마 여러 가지 모양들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이전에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각기둥의 이름을 지난 시간에 배웠었는데 우리는 각기둥을 하나 그려보면 면이랑 면이 만나는 선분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그쵸? 여기를 모서리. 면은 어디예요? 뭐 요런 데를 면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 두 번째 꼭지점. 꼭지점은 뭐랑 뭐랑가 만나는 거죠? 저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 그래서 여기 앞에 여기 여기 끝쯤 되겠네요. 여기도 있고요. 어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각뿔도 같이 배웠죠. 각뿔을 같이 배웠는데 각뿔은 각기둥과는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각기둥에는 밑면이 몇 개예요? 두 개죠. 근데 각뿔은 하나고 대신 위에 이런 꼭지점이 하나 있는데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각뿔의 꼭지점은 옆면이 모두 만나는 점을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각기둥에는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 다음 높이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달라지는데요. 높이는 두 밑면 사이의 거리, 여기를 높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 옆면에 있는 세로의 길이랑 똑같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각뿔은, 각뿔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가 높이인가요? 옆면에? 어, 아니죠. 그래서 각뿔의 경우에는 각뿔의 꼭지점부터 밑면까지 수직으로 그어서 바닥에 닿을 때까지의 길이를 뭐라고 부른다? 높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각뿔과 각기둥의 높이를 구분하는 게 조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을 알면 이제 이 칸을 채울 수 있겠죠. 여러분이 만든 삼각기둥부터 육각기둥, 삼각뿔부터 육각뿔까지를 보고 한번 이 빈칸을 채워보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사진에 있는 사각기둥 하나만 채워볼 건데요. 사각기둥에 있는 밑면의 변의 수를 보면 몇 개예요? 막대기가 몇 개 있죠? 그쵸, 네 개. 면은 몇 개 있죠? 하나, 밑면 두 개고, 하나, 둘, 셋, 넷 해서 여섯 개. 모서리는요? 막대기 개수만 계산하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꼭지점은 치즈볼 여덟 개 있네요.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채워보고요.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건 이제 여기 있는 것들에 대한 관계를 알아볼 건데요. 사각기둥이니까 변의 수가 몇 개예요? 네 개죠. 그럼 삼각기둥은 몇 개가 될지 잘 생각해 보고요. 어, 이 변의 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면은 늘 몇 개가 되는 거죠? 옆면의 개수가 변의 수랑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만 더 더해주면 된다? 그쵸, 밑면. 그래서 더하기 이를 하면 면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모서리는요? 모서리는 밑면, 옆면, 그 다음 밑면이 두 개니까 곱하기 삼을 하면 되는구나. 꼭지점의 수는 곱하기 이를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이 관계가 왜 중요하냐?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백각기둥이 있어요.
백각기둥의 면의 개수가 몇 개인지 여러분들은 바로 떠오르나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백각기둥을 만들 거예요? 시간도 부족하고 만들기도 어렵죠. 근데 우리는 만약에 여기 있는 관계를 이해하고 있다면, 아 맞다, 백각기둥도 옆면은 백 개고 우리가 더하기 밑면만 해주면 되니까 면의 개수는 백두 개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관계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백각기둥, 아, 어떻게, 에, 에, 뭐, 모르겠는데 백각기둥을 일일이 그려보거나 또는 여기 있는 것처럼 만들어 보거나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간의 관계를 익히는 게 중요하다. 이 수학에서는 답을 맞추고 푸는 것보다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 건지 그것을 논리적으로 생각해내는 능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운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각기둥의 면의 수는 밑면 변의 수 더하기 이라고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다양한 다른 관계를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가로로도 관계가 있는 걸 알 수 있지만 세로 사이에도, 삼각뿔과 사각뿔 사이에도 관계가 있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있는 관계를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던 면의 수 하는 것 말고도 다양한 여러 가지 어, 관계를 한번 정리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모서리의 수는 밑면 변의 수에서 삼을 곱합니다 라는 식을 쓸 수 있겠죠. 이제 이러한 식처럼 만들어 보면 여러분들도 아, 각기둥과 각뿔 사이에는 이러한 관계가 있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만드느라 고생 많았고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